달력을 드립니다.
청사바 영구청 송민지 선수 입장하겠습니다.
어려운 문제 아니고요. 어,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.
출전합니다.
다만 또 그냥 드리면 재미없으니까 문제도 내고 또 어, 답도 맞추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
홍사바 광주시청 이영 선수 입장하겠습니다.
어, 그냥 재미삼아 드리는 거예요. 재미삼아. 예. 자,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. 확실히 태백급은 이제 가장 그 남자 선수가 경량급 팔십 킬로그램급 이하기 때문에 몸이 뭐 몸만 봐서는 씨름 선수라고 믿지 못할 만큼 타종목 선수라고 해도 될 만큼 몸들이 굉장히 좋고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날렵한 기술들을 또 함께 선보이고 다들 또 잘생겼어요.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, 진짜. 예. 굉장히 좋은 또 외모들을 갖고 있습니다. 나재선 선수는 백팔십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, 춘천기계공고 세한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. 호미걸이가 특기 기술이라고 또 알려져 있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판 시작! 자, 들배지기! 맞배지기죠! 아, 그러나 결국은 호미걸이인가요?
청, 청사바 나재선 선수 호미, 호미격 기술로 이겨 일 대 육 되었습니다.
호미걸이. 그렇죠. 호미걸이.